에어컨을 구매할 최적기는 언제인지 아시나요? 더운데 에어컨 좀 사볼까? 라고 생각할 때 구입하시면 시원한 여름나기 힘듭니다. 에어컨은 제품을 받고 코드만 꽂으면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기다리지 않고 사용하시려면 미리미리 구매하셔야 하고 45%하인까지 떴으니 오늘 당장 무조건 사는 게돈 버는 겁니다. 오늘은 가성비 에어컨으로 전문가들마저 추천하는 삼성전자 인버터 에어컨 Q9000 2인원을 모셔왔으니 끝까지 시청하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45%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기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궁금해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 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세요. 인기 상품의 경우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실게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264만원인데, 현재 상시 할인 100만천원과 쿠폰 할인 8 4,310원, 와우 쿠폰 10만 4,030원까지 더해서, 특가 143만 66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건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45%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나중에 후회 마시고 꼭 구매해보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쯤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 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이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최신 핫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어컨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건 뭘까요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에어컨의 냉방 방식으로 따지면 정속형과 인버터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정속형은 옛날식으로 전기료 폭탄을 맞을 수 있는 방식이고 인버터형은 요즘 나오는 에어컨으로 전기료가 현저히 적게 나오는 냉방 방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잘때 틀어 놓고 주무셔도 전기료 걱정을 덜수 있는 기술의 에어컨이라고 하겠네요. 첫 번째, 냉방 능력과 면적입니다. 에어컨의 냉방 능력은 집의 평수에 따라 판단하셔야 합니다. 한 평당 400W로 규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 쉽게 말하자면 에어컨마다 권장 평수가 있으니 고려해 보시고 본래 공간보다 조금 큰 용량의 에어컨을 고우시면 더 빨리 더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에너지 효율 등급입니다. 에어컨의 에너지 효율 등급은 전기 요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면 제품 가격은 비싸지지만 장기적으로 전기 요금을 절약해서 더큰 이득이 될수 있으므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능과 추가 옵션입니다. 에어컨에는 다양한 기능이 있어요. 예를 들어 제습기능, 공기청정기능, 스마트홈 연동 등 다양한 옵션이 있습니다 자신의 필요에 맞는 기능을 고려해서 선택하면 더 만족스러운 사용이 가능하고 기능이 다양하면 그만큼 가격이 비싸진다는 걸 인지하셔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가성비 끝판왕 삼성인버터 에어컨 Q2in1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게요 잡다한 기능 필요 없이 기본에 충실한 에어컨이 필요하신 분은 그냥 이거 사세요 2인원으로 스탠드 에어컨과 벽걸이 에어컨이 세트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스탠드를 구매하시고 나중에 상황 봐서 벽걸이를 사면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돈 낭비하는 것입니다. 따로 따로 구매하시면 에어컨 자체의 가격도 높지만 에어컨은 설치 비용이 들어가는 제품이다 보니 더큰 비용을 지불하는 결과가 됩니다. 그러므로 방이 두개 이상인 가정이라면 꼭 투인원으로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스탠드형과 벽걸이형의 역할이 다 있는데 스탠드형은 하이패스 냉방과 거실에서 무엇까지 거실에서 안방까지 넓고 빠른 냉방을 위한 역할을 하고 벽걸이형은 무풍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시원한 냉방은 물론이고 잠잘 때 조용하게 틀어놓고 주무시면 소음 없이 시원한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두 개의 장점이 다 매력적이라 꼭 세트로 구매해야겠네요. 또이 에어컨의 최고의 장점은 가성비 에어컨이라는 점입니다. 쿠팡에서도 상품평이 많은 인기 있는 제품으로 가성비 에어컨으로 이만한 게 없습니다. 일단 디자인이 동글동글 못하지 않고 잘 빠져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연출하기 너무 좋아요. 동그란 바람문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를 다 사용할 수도 있고 한 개만 사용할 수 있어서 에너지 낭기를 줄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인버터 기술을 사용해서 전력 소비를 줄이면서도 빠르고 효율적으로 냉방을 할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에어컨을 쓰다 보면 쾌쾌한 냄새가 날 때가 있잖아요. 그건 에어컨 내부의 습기가 차서 생기는 곰팡이에 의한 것인데 이 바람은 당연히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이 삼성 큐구처 에어컨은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탠드형과 벽걸이형 모두 자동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에어컨 가동 후습판 정도에 따라서 최대 35분 정도 말려줍니다. 곰팡이 걱정 없이 사용하시면 되고 매일매일 깨끗한 관리가 되니 안심할 수 있는 에어컨입니다. 또 스마트 기능을 활용하시면 외출 중에도 스마트폰으로 에어컨을 조력할수 있어서 집에 돌아오기 전에 미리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요. 편리하고 똑똑한 기능이죠. 이렇게 삼성전자 인버터 에어컨은 에너지 효율, 조용한 작동, 스마트 기능 등 여러 면에서 좋은 점이 많아요. 이상으로 에어컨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삼성 인버터 에어컨 Q9002인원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돈 값사는 삼성 인버터 에어컨을 45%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리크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최신 핫티 소식을 듣고 싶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